지금 다양한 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SAP 테스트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가요? 복잡한 SAP 테스트 방법으로 ECT 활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ECT는 SAP의 전반적인 테스트에 특화된 솔루션입니다. 그 중에서도 SAP 프로세스 모델링과 연계해 ECT로 테스트 자동화를 완성하는 전 과정을 소개합니다. SAP에는 다양한 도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프로세스 모델링을 하는 Signavio에서 프로세스 변경에 대한 추적 관리를 하는 SAP ALM, 그리고 변경된 프로세스를 테스트하는 ECT 클라우드로의 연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Signavio에서 프로세스 모델을 설계하고 SAP ALM에 프로세스 모델을 연결합니다. 예시에는 두 개의 아이템이 연결됐습니다. Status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프로젝트에 대한 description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ECT 클라우드에 모델에 대한 테스트 케이스를 생성합니다. 자, 이제 Signavio에서 프로세스 모델에 대한 변경이 발생했습니다. Prepare Packaging이라고 하는 모델을 제거하고 Split Outbound Delivery라고 하는 모델을 새로 추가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테스트를 진행했던 프로젝트는 status가 Done으로 변경됐고 새로 업데이트된 모델을 관리하는 프로젝트를 선택해 줍니다. Description에서 볼 수 있듯이 어떤 모델이 삭제되고 추가됐는지 기록되어 있고 관련 테스트에 대한 링크도 첨부되어 있습니다. ECT 클라우드에서는 삭제된 모델에 대한 테스트 케이스에 obsolete라는 태그를 달아주거나 폐기하고 추가된 모델에 대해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새로 생성해줍니다. 테스트 케이스들은 매뉴얼 테스트뿐만 아니라 자동화 테스트 케이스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SAP 테스트 자동화 구축을 위해 플래티어가 도와드립니다. 지금 문의하세요.